해렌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은 첫 사업은 웬만하면 온라인 사업으로 시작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처음에 이제 내가 월급을 받는 게 아니라 내가 스스로 돈을 버는 자영업을 할 때 가장 어려운 거는 첫 사업 종목 선택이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. 내가 뭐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지가 사실 어렵고, 한번 해서 이제 어느 정도 감을 잡고 잘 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알아서 다음 스텝에 대해서 좀 가는 경우가 많은데, 처음에 잘못 고르게 되면은 아예 다시 사업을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첫 사업에서 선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, 그때 오프라인 사업보다는 온라인 사업으로 하는 게 좀 유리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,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 당연한 얘기지만 내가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해요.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하면 하지 않았겠죠. 근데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가 성공했을 때 내가 계획한 대로 이게 착착착 이루어지는 그런 성공의 시나리오만 생각을 해요. 근데 사실 정말 중요한 거는 이 실패했을 때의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리고 사실 처음에 생각한 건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그렇기 때문에 성공을 했을 때의 계획도 중요하지만 내가 실패를 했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, 그리고 실패를 웬만하면 안 하는 방향으로 가야 될까. 큰 성공을 바라기보다는 성공은 좀 낮추더라도 실패의 가능성을 낮추는 게 더 유리하고, 그 다음에 실패를 해도 내 인생에 큰 타격이 없는 게 중요합니다. 이게 사업을 처음에 하다 보면 막 뭐 책도 보고 막 사업 성공한 사람들의 어떤 막 얘기도 듣고 하면은 뭐 인생에서 꼭 시도를 해봐라, 뭐 리스크가 꼭 있어야 된다, 실패해도 괜찮다, 뭐 이런 좋은 얘기를 하는데, 그거는 실패를 해도 뭐 인생이 큰 타격이 없는 사람에 해당되는 말이에요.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애초에 잘 됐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는 거고, 우리가 모두 막 일론 머스크처럼 막 엄청난 꿈을 꾸고 막 무조건 잘 될 거야 이런 긍정적인 걸 너무 받아들이는 것보다 실패의 가능성을 꼭 염두를 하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평범한 사람들, 일반적인 사람들이 자영업을 했을 때 정말 팔십 퍼센트 이상은 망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왜 그 팔십 퍼센트가 될 거란 생각을 안 하냐 이 말이죠. 무조건 그 생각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게 빚내서 사업을 처음 하는 거는 도박이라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경험을 쌓고 가능성을 본 사람이 대출을 받고 빚을 내서 사업을 확장하는 건 전 그건 되게 괜찮은 도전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거는 정말 우리가 말하는 리스크를 가져가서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뭐 내가 더 커질 수 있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, 막 내가 처음 하는 사업이고 내가 막 퇴직금을 받아가지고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자금으로 하는 거는 정말 너무나도 큰 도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가 처음 아이디어, 첫 생각으로 내가 원하는 거를 이룰 확률은 사실 굉장히 낮습니다. 자, 우리가 일반적으로 자영업이나 사업을 시작할 때 오프라인을 되게 당연하게 생각을 해요. 뭐 온라인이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, 이 오프라인이라는 게 어쨌든 뭔가 이 나만의 가게, 뭔가 어떤 실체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사실 나 사업한다, 뭔가 이게 보여주고 싶은 것도 있고, 뭔가 어떻게 보면 좀 겁멋인 경우가 좀 많아요. 뭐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. 그리고 처음이다 보니까 잘 될 생각을 더 많이 하고 실패할 생각을 잘 안 하고 그리고 잘 하고 싶잖아요. 되게 재밌기도 하고 또 막 주변 사람들한테도 얘기해야 되고 하니까 뭔가 좀 무리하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오프라인 사업을 해도 저는 굉장히 작은 매장에서 좀 인테리어를 최소화해서 돈을 아껴서 해보고 잘 되면은 뭔가 시설적인 부분에다가 투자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, 많은 분들이 처음 할 때부터 좀 삐까번쩍하게 하고 싶죠. 아니 내가 어, 사업을 하는데 이렇게 이쁘게 해야지. 삐까번쩍인 순간 그냥 일억입니다. 너무나 이거는 큰 도박이고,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이 통계가 말해주듯이 뭐 제가 정확히 몇 프로인지 모르겠지만 진짜 적게 잡아도 팔십 퍼센트는 삼 년 안에 망해요. 이 말이 뭐냐면 만약에 심지어 삼 년이 장사가 잘 됐다고 해봐요. 이것도 사실 힘든 건데 왜 삼 년 해서 얼마가 남겠어요. 아무리 남아도 처음 투자한 그 뭐 일억이면 일억, 뭐 시설 같은 거 있죠. 오프라인으로 하면은 이 시설비가 굉장히 많이 들잖아요. 이거 나중에 그 폐업하면 돈 못 받아요. 네, 인테리어 한 거는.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일 년 가기도 힘들지만 삼 년이 잘 돼도 이 돈을 남기기가 힘들어요. 그러니까 온라인 같은 경우는 내가 돈을 벌었어. 삼 년 벌고 접었어. 그럼 삼 년 번 게 남아요. 들어간 돈이 많이 없으니까. 물론 들어간 돈 있긴 하죠. 근데 오프라인은 이 공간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온라인 공간은 사실 돈이 뭐 잘 안 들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정말 오래 갈 거라고 생각하는 거에다가 시설 투자를 해야 된다. 그렇기 때문에 실패했을 때 타격은 오프라인이 정말 압도적으로 높습니다. 그러니까 온라인은 했다 망한 사람 많죠. 많은데 뭐 그냥 실패해도 타격이 별로 없다. 뭐 구매대행 같은 경우는 정말 별로 없고, 뭐 사입 같은 경우도 뭐 물건 사입해봤자 뭐 해봤자 뭐 한 일, 이천만 원 할 거 아니에요? 심지어 이 물건은 그래도 남기라도 해요. 근데 오프라인은 그 인테리어나 이런 거 같은 거 있죠. 아니면 뭐 자재 같은 거나 뭐 전자제품 같은 거나 그런 거는 뭐 남긴 하지만 이미 쓴 거잖아요. 여기는 새 상품이고. 그러니까 여러 가지 면에서 이 오프라인 사업은 처음에 해서 실패했을 때 타격이 굉장히 큽니다. 자, 그래서 온라인 사업은 뭐고 오프라인 사업은 뭐냐? 뭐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몇 가지 뭐 예시를 드리면, 뭐 온라인 같은 경우는 온라인으로 뭐 물건을 파는 스토어, 뭐 판매, 구매 대행이든 뭐 사입이든 병행 수입이든 뭐 제조든 뭐 이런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죠. 그 다음에 뭐 컨텐츠 같은 거. 사실 이것도 요즘에 보면은 예전에 막 뭐 굉장히 막 컨텐츠 만들고 창의적인 사람이 이런 걸 해야 된다라고 했지만, 사실 요즘에 그냥 굉장히 막 그 뭐 쇼츠 같은 거 있죠. 아니면 제휴 마케팅 같은 거 하면서 뭐 창의력이 별로 없고 그냥 진짜 막 이것저것 많이 올려보고 해가지고 수익 낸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러니까 뭐 물론 쉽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뭐 사실 돈 버는 건 다 어려우니까 정말 여러 가지 시도를 하면 정말 돈 벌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. 네, 제가 정말 그 많이 봤어요. 정말 이렇게 돈 버는 사람들을. 그래서 온라인은 결국 뭐냐면 어떻게든 온라인에서 이 사람을 모으잖아요. 돈이 됩니다.
이 사람을 모은다는 건 뭐 내가 물건을 올려서 모을 수도 있는 거고, 어떤 재밌는 영상을 만들어서 올 수도 있는 거고, 뭐 글을 써서 올 수도 있는 거고요. 이걸 어쨌든 사업적으로 연계를 해가지고 내가 뭐라도 팔면 온라인에서 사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내 물건을 뭘 팔아야 되냐? 이 물건을 내 물건을 팔아야 되는 건 아니에요. 좋은 물건을 가져와서 내가 더 이렇게 팔면 되는 거예요. 뭐 어렵죠. 어려운데 뭐 오프라인 사업은 뭐 쉽나요? 자, 오프라인 이제 자영업 사업은 뭐가 있냐면, 뭐 우리 여러분들 주변에 보는 어떤 뭐 가게 있죠. 뭐 흔히 요즘에 카페 같은 거 많이 하니까 뭐 이런 것도 있고, 뭐 예전에 막 스터디 카페 같은 것도 하고, 막 뭐 프랜차이즈 같은 것도 하고. 근데 프랜차이즈는 정확히 말하면 사실 이 자영업은 자영업인데 좀 사업적인 느낌의 자영업이라기보다는 좀 그 회사의 어떤 직원으로서의 그 본사의 어떤 직원의 느낌이 좀 강하고요. 전 차라리 프랜차이즈보다 내가 직접 하더라도 붕어빵 장사를 하는 게, 붕어빵도 요즘 막 그 본사가 있고 막 그 재료도 막 거기서 받아야 되고 이러잖아요. 그런 거 말고 내가 하나부터 이렇게 기획을 해가지고 그래야 돈이 많이 남아요. 결국에 쉽게 하면은 프랜차이즈나 뭐 붕어빵도 뭐 재료비, 재료 같은 거 받아서 하잖아요. 결국에는 원가가 비싸기 때문에 내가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오프라인은 이제 이런 것들이 있죠.